네, 들으신 대로 북한이 오늘 새벽 세 시 십칠 분경 칠십오 일 동안의 침묵을 깨고 도발을 감행했습니다. 역대 최고 고도로 가장 멀리, 가장 이른 시간에 미사일을 쏘아 올린 건데요. 화성 십사형 아이씨비엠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네, 자세한 이야기 김기호 경기대 정치전문대학원 교수, 안찬희 세계북한연구센터 소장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방금 들으신 것처럼 이번 미사일 그냥 흘려버리기엔 최초, 최고, 최장 이런 기록들이 속출했습니다. 일단 짚어봐야 될 것 같은데 고도가 사천오백 킬로미터, 그 날아간 시간도 오십육 분. 이게 정말 최고 그리고 최장 기록이라면서요.
예, 그 사거리 면에서는 이제 미국 뉴욕과 워싱턴까지 미국 전역과 전 세계 어느 곳이라도 타격할 수 있는 아이씨비엠을 갖췄다.
네. 네.
그런데 이제 사격 비행 시간이 오십육 분이라 그러면
오십삼 분이라고는?
오십삼 분이에요.
오십삼 분?
예, 네.
항상 그, 그렇게 날아가려면 한 삼십오 분 걸려야 되거든요.
네, 오십삼 분.
아,
그렇다면 재진입 속도가 늦는다는 거니까 앞으로 재진입에서는 더 기술적으로 발전할 여지가 있다.
예.
그 다음에 미국 낮 시간에 바, 바, 발사했잖아요.
네.
미국 보라는 듯이 한번 해. 테러 지원국 지정했지?
예.
봐라.
예.
난 쏜다.
예.
그 다음에 중국 이번에 숭따오 헛손질하고 같지 않습니까?
예.
중국, 미국 편에 설 거냐, 북한 편에 설 거냐, 확실히 해라. 뭐 이런 몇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보통 사거리를 계산할 때 고도 곱하기 삼을 한다면서요. 그러니까 보통
고도 곱하기 삼 내리 사를 하면 되거든요.
예, 예.
뭐 물론 저 탄두 중량이나 뭐 여러 가지 있지만 대략 할 때는 세 배 하면 딱 맞습니다.
감안해야겠지만. 그러니까 사천오백 킬로미터니까 곱하기 삼 하면 만 삼천에서 만 사천 되잖아요.
만 삼천. 그렇죠.
그러면 이제 평양, 워싱턴까지가 만 삼천 정도가 되니까 지금 워싱턴까지 정상 각도로 쏘아 올렸다면 고각이 아니라 워싱턴, 그러니까 미국 서부 엘에이가 아니라 미국 동부까지도 타격할 수 있다는 그런 무기인 거라는 거죠.
네. 그렇죠. 이게 지금 그동안 칠십오 일 동안 안 한 게 북한이 계속 엔진 출력 연소 실험을 했었거든요.
아, 예.
그 기간이 걸렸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번엔 저 미국 전역을 타격할 수 있고 전 세계 어디든 타격할 수 사거리 면에서는 확보했다.
네.
이렇게 보는 게 좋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근데 사실 지금 북한이 한 칠십오 일이죠. 동안 잠잠해서 저는 약간 대화 제스처를 국제사회에서 보내니까 약간 숨고르기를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핵무장에 대한 미련을 그, 그, 포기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북한은 포기해서 조용한 게 아니라 완급 조절을 한 거죠.
예.
그동안 뭐 트럼프의 동북아 순방이 있고 항모가 석 대씩 나오니까 이제 겁을 먹고 조절했고, 특히 이제 지난번 쑹타오 연락부장이 왔을 때,
네.
중국의 특사가 왔을 때 북한에.
왔을 때 그 시진핑의 친서를 가지고 왔는데 김정은이가 안 만나주고 빈손 들고 돌아가잖아요.
예.
그게 바로 북한이 이번 아이씨비엠 발사의 바로 징후였다.
예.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분명히 그랬겠죠. 쏘지 마라.
그렇죠.
핵실험하지 마라.
예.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만약에 만나면 답을 줘야 되니까 안 만나고 돌려보낸 거는 우리가 예정대로 할 테니까 그리 아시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렇죠. 내가 갈 길 갈 테니까 당신이 와도 시진핑이 와도 나는 안 만나줄 수 있다.
예. 예.
이런 시그널이었기 때문에 북한은 이미 단호한 자기 스케줄대로 간다. 이렇게 봐야 돼요.
예.
자, 지금까지 고도도 사천오백 킬로미터로 가장 높았고, 그다음 비행시간도 오십삼 분으로 역대 최장기록이었습니다. 그다음에 또 최초가 하나 있는 게, 자, 그동안에 쐈던 여러 군데 미사일 발사 실험 장소 가운데 그게 아닌 평안남도 평성에서 쐈는데, 이 평안남도 평성은 어떤 지역입니까?
어, 평, 어, 평안남도 평성은 한마디로 평안남도의 도소재지입니다.
예.
그래서 그 평송이라는 글자가 이제 평양의 평자하고 이룰송자를 써서 평양을 지키는 성세다.
아,
네.
이런 뜻에서 이제 이름을 지었고, 특히는 이제 평성은 바로 지금 그 저 미사일 엔진 개발의 그 창시자인 이제 김정식 군수공업부 부부장이 졸업한 평성이과대학, 북한의 최고의 순회들을 모아서 공부시키는 평성이과대학이 있는 것이고,
예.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대덕 연구단지나 카이스트 이런 대학이 있는 곳이라는 거죠?
바로 그렇죠. 그게 있고 또 그 옆에는 순안 비행장이 있고 또 그 옆에는 이제 성천 어, 북한의 바로 어, 전략군 사령부가 있는 북, 김정은이가 지난 오월에 그 벙커까지 방문했던 그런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평성을 장소로 지정했다는 것은 우리가 이제 북한이 아이씨비엠 쏜다면 적어도 평안북도 동창군, 철산군 동창리에서 쏠 줄 알았는데 완전, 네, 완전히 허를 찔러서 평성에서 쏘았다는 게 특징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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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뭐 무산이나 뭐 등등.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 빨간색으로 점으로 표시되어 있던 곳들이 그동안 여러 차례 미사일 실험을 했던 곳인데 지금 노란색으로 가운데 표시되는 평성, 이번이 처음이라는 점에서 저 점도 우리가 좀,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는 그런 거죠.
그렇죠. 이제 이동식 발사대를 가지고 쏘기 때문에 북한은 너, 너희들, 예?
이제 지역은 의미가 없군요.
그렇죠.
그렇게 따지면
지점은 뭐 불시에 어느, 언제 어느 곳에서 의미 시각에서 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예.
근데 이번에 또 이제 미사일이 향한 곳이 일본 아오모리 앞바다, 네, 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아오모리현이 사드 레이더가 있는 곳이라면서요.
네.
그래서 북한이 이런 점도 조금 노린 거 아닌가라는 관측이 좀 나오더라고요.
북한이 이번에 쏜 게 여러 측면에서 과시한 점이 많이 있어요. 사실은 일 일 전에 신호 전파라서 영어로는 SIGINT라 그러는데 노출을 시켰거든요.
아, 그래요? 네. 네. 일부러 쏘는
일부러.
일부러 나 쏠 테니까 알고 있어라.
사실을. 네.
아.
어. 그리고서 이제 그렇게 다 위성에서 또 보고 있으니까 일본이고 미국이고 우리고 지금 빨리 대응하지 않았습니까?
예.
쏜다는 건 알고 있었어요. 징후를 일 일 전에 알고 있었어요.
아, 예, 예, 예,
왜 일부러 흘렸을까요?
대, 대화에 안 나와주니까, 이, 이, 북한의 요구를 안 들어주니까 어린애가 왜 엄마가 안 봐주면 막 울고 막 똥 싸고 그러지 않습니까?
안 들었을까요?
예,
무시해버리니까 내가 너 이제 공격할 수 있어. 그걸 보여주려니까 휴일, 뭐 공휴일이 아니고 일부러 낮 시간에 그리고 전파 그걸 일부러 흘려주고.
예.
근데 사천오,
그러니까 시, 실제로 도발하겠다는 의도보다는 뭔가 우리의 요구를 들어달라는 과시용.
예.
어?
아니, 두 가지가 다 있어요.
네, 다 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사천오백 킬로미터까지 올라간 거는 사드는 백오십 킬로미터밖에 못 올라가거든요.
요격이 안 되는군요.
아, 네.
네, 네. 그리고 지비아이라는 게 오거나 또 사드 새로 개발하는 블락, 이지스함에 새로 개발하는 에스엠 쓰리 Blockade 투 원, 그 A가 와야 천오백 킬로미터까지 가니까 네가 요격할 수 있어?
예.
뭐 이런 거죠. 근데 일본이 이번에 제이 얼랏을 발송하, 발동하지 않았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거는 미국하고 위성에서 미리 보기 때문에 초구, 초탄 올라오는 단계부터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
이게 어느 방향으로 간다는 거.
예.
그러니까 얼랏 될 필요는 없다.
예.
이런 것까지 한 거죠.
우리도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오후에 이 도발 징후를 미리 알고 합참의장에게 알아서 대응하라 이런 지시를 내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북한이 의도적으로 흘렸다는 부분은 좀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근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북한이 거의 칠십 일 넘게 도발을 안 하고 있었는데 어제 우리가 노동신문에서 봤을 때 북한 김정은이 메기 공장을 갔어요. 그래서 아, 한각의 메기 공장 이제 뭐 경제 이쪽을 좀 지켜볼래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우리의 착각이었네요.
그렇죠. 뭔가 이번에도 분명히 김정은이 현장에 갔을 겁니다.
예.
그러니까 메기 공장에 간 건 어제 갔다고 노동신문이 보도했지만 그제 갔거나 그 전에 갔고 또 그 발사 현장 주변에 있는 메기 공장이란 말이죠.
그제 갔거나. 예. 예.
또 그 전에도 이제 뭐 김정은이 가고 그 뭐야 평산 평성 주변을 맴돌았습니다. 뭐 트랙터로 공장도 가고.
예. 아, 그게 다 평성 근처군요.
네, 다 평성 그 주변이다 보니까 거길 맴돌면서 결국 쑹타오가 와 있는 동안에도 이 미사일 발사에 대해서 준비를 한 겁니다.
예.
그래서 메기 공장에 간 것은 하나의 위장 전술이고 동선을 흐리게 하기 위한 거고 국제적 시각에서 어, 김정은은 지금 인민생활 향상을 위해서 경제건설에 힘쓰고 있지 뭐 미사일 발사할 생각 없어. 이런 걸 하, 말하자면 보여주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항상 그 우리가 이제 생각할 때 흔히 어, 십이월 십칠일 김정일 사망일 육 주년, 예, 그 다음에 뭐 또 이제 내일 모레 십이월 일일은 이제 북한군 육해공군 전략군 사군이 또 새 학년도 전투정치훈련에 들어가는 날입니다.
십이월, 예. 예.
그러니까 그 전에 쏴야 되겠다는 계산도 했고 뭔가 허를 찌르려고 그 타이밍을 그렇게 노린 것 같아요.
근데 저기 김정은이 이 메기 공장을 갈 때는 물론 이렇게 아까 안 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뭔가 위장 전술일 수도 있지만 항상 뭔가 중요한 국면이 있을 때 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정남이 피습됐을, 피살됐을 때도 그 직후에 메기 공장을 갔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어떤 중요한 어떤 그 행사를 앞두고 이게 혹시 이게 물고기를 만나러 가는 게 이게 혹시 뭐, <laughs> 뭐 그렇습니다.
예.
하여튼 북한에서는 그런 어떤 전통이 있는 건지.
그렇죠. 이게 일종의 프로파간다의 이제 전략 전술일 수 있고, 그래서 이제 김정은의 시선을 다른 데로 확 돌려놓고 예상 밖에 이제 허를 찔러버리는.
예.
그래서 이제 뭐 메기하면 우리가 먹는 문제고, 뭐 우리 귀순병사를 통해서 북한군이 얼마나 배가 고픈가 하는 게 관심이 그걸로 확 쏠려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거기 가서 이제 한다는 게 있고, 또 내부적으로는 김정은이 인민생활 향상을 위해서 참 애를 쓰는구나, 뭐 이렇게 하다가 이제 뒤에서 뻥 터뜨리는 이런 이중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일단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오전 아홉, 여섯, 여섯 시에 엔에스씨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소집해서 즉각적으로 대응을 했습니다. 먼저 그 모습 한번 살펴보고 오시겠습니다.
북한이 이렇게 무모한 도발을 일삼고 있는 데 대해 강력히 비판합니다. 본인이 지속적으로 언급한 바와 같이 북한은 스스로를 고립과 몰락으로 이끄는 무모한 선택을 즉각 중단하고 대화의 장으로 나와야 합니다. 정부는 북한의 도발을 절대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네, 일단 북한이 일단 미사일 발사를 암시를 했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대응하기도 했는데 우리 군이 지금 육 분 만에 하늘 그리고 땅 그리고 바다에서 대응 훈련을 했더라고요. 이러한 좀 훈련을 어떻게 평가하세요?
아, 미리 준비하고 있다가 그 원점, 도발 원점, 평성 지역에 있죠. 미사일 발사 지점.
네.
거기에 공지해 합동으로 동시에 떨어지게 하는 티오투 사격이라는 건 상당히 잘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예.
예, 지금 화면에 나온 것처럼 현무투라는 거는 이제 지대지에서 땅에서 땅으로, 그다음에 해성이는 이지스함에 실려 있는 건가요?
그렇죠. 땅으로.
배
예, 일삼의 바다에서, 그걸 저, 저, 바다에서 땅으로.
육지로, 육지로.
네, 네, 네.
네.
그다음에 이제 에프 십육을 띄워서 스파이스라는 미사일을 하늘에서 육지로.
네. 땅으로. 네.
이렇게 동시에 이제 훈련을 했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더 잘하는 훈련이 그 탄착 지점, 평성 미사일 발사 지점에 각각 시간을 달리 발사해서 거리를 고려해서 동시에 세 발이 떨어지게 하는 거죠.
예. 한꺼번에.
한꺼번에.
아.
그래서 폭발 효과를 높이는 거죠.
아.
그러나 다만 이제 아쉬운 점은 세 시 십칠 분에 발사했으니까 세 시 한 십육 분 삼십 초쯤에 떨어지게 미리 했더라면, 왜냐하면 이번에 사전에 증거가 많이 노출됐으니까
예, 예, 예.
어?
더 좋았을 텐데, 잘하긴 잘했는데 육 분 후에 하다 보니까 좀 버스 지난 다음에 손 흔들어서 북한이 좀 위협적으로는 안 느낄 것 같아요.
아.
이거 왜 그러냐면 아까 화성 십사형 제가 얘기를 안 했는데
네.
네.
화성 십사형이라 그러면 고체 연료를 쓰게 된 거거든요.
예.
고체 연료를 쓰면은 사전 징후 포착이 되게 어려워요.
아.
거기다 또 이동식 발사대를 해버리고 이래 되면 원래 선제 타격 킬체인이라는 게 발사 징후가 있을 때 사전에 미리 타격한다는 거 아닙니까?
예. 음. 그렇죠.
이게 되면 육, 육 분 뒤에 타격하는 이런 결과가 나오죠.
그렇군요.
네.
예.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훈련을 했다면 또 김정은이 갑자기 발을 확 빼가지고 안 해버렸으면 또 혹시 또 빌미를 줄까봐 나름대로 사전 이제 열심히 대응을 한다고 한 게 이제 육 분 지나서였는데, 김정, 예, 김정은은 사실 미사일을 지금 몇 발을 쐈는지, 아니
<laughs> 그렇죠. 네네. 예. 잘한 겁니다, 일단.
어,
할아버지와 아버지 시대 때도 안 했던 일을 김정은은 너무 무모하게 경제 사정도 좋지 않은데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지금 말하자면 김일성 때나 김정일 때가 김일성이 삼십 년 집권하고 김정일이 삼십육 년 집권하고 김정은이 지금 육 년 된 거
네.
예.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어, 김일성 때는 열다섯 발, 뭐 그것도 뭐 이제 로동이나 스커도 아주 단거리였죠.
예. 그렇죠.
뭐 그땐 장거리 기술도 없었지만, 그 다음에 이제 김정일 때는 십육 발, 지금 김정은은 육 년 집권했는데 팔십육 발을 쐈습니다. 그래서 저 사람은 지금 뭔가 미사일로 쇼부를 보려고 하는데, 결국, 어, 승부를 보려고 하는데, 적어도 자기에겐 정통성이나 모든 면에서 이게 딸리니까 미사일 정치를 해가지고 리더십도 발휘하고 이렇게 하겠다는 건데, 아마 더 서두르는 것은 내년 이월 팔일이 북한 정규군 창설 칠십 주년입니다.
아, 예. 예. 승부, 승부. 예, 예, 예. 네. 아,
그러니까 북한으로서는 내년이 정권 수립도 칠십 주년,
네.
아,
정규군 창설도 칠십 주년.
아,
이게 원래 정규군 창설은 김정일 때 없애버려서 사이오로 갔다가 또 김정일이 은히 등장해서 이상하게 지금 그 이팔일절을 또 기념하고 이런 거 보면 이월 팔일을 디데이로 삼아서 뭔가 북한의 군사적 옵션을 다 완성하겠다, 이렇게 지금 계획한 것 같습니다.
예. 음.
네. 근데 사실 이번에 또 조금 관심이 있는 게 트럼프 대통령이 사실 저는 되게 격한 반응을 보일 줄 알았거든요. 왜냐하면 최근에 미국이 북한을 대테러 지원국으로 지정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사일이 여기에 대한 반발로 볼 수도 있는 거고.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다소 좀 싱거운 반응을 보였거든요. 이건 아무래도 어떤 측면 때문이라고 보면 될까요?
그 싱거운 반응은 아닐 겁니다.
아, 그래요?
신중한 반응. 예, 근데 이제 그 미국에서 발표할 때 미국이나 동맹국의 위협은 되지 않는다.
신중한 반응. 네.
지금 사거리는 늘어났지만
그렇죠.
네.
그렇게 평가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처리하겠다, 또 handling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한 건데, 근데 저는 이번에 좀 너무 좀 특이한 점이 있어요.
네.
일본 측에서 나온 얘기인데 뭐 세 조각으로 뭐 예, 예, 이것이 이제 어느 단계에서 세 조각이냐?
아, 예, 맞습니다. 예, 대조각. 예.
미사일이 상승 단계에서 그렇게 되느냐? 떨어지는 단계에서 그랬냐?
그러니까 우리는 분명히 한 발을 쐈다고 합참에서 발표했는데
예.
네.
일본 쪽에서는 세 발이 떨어졌다고 지금 얘기했거든요.
예. 근데 만약에 이게 낙하 단계, 종말 단계에서 세 조각이라 그러면 첫 번째, 고공에서 폭발했을 가능성,
예.
네.
예.
또 실패했을 가능성, 일부러 그랬을 가능성, 그리고 마지막 최고로 눈여겨볼 게 다탄두 미사일 가능성도 있어요.
아, 아. 자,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게 다탄두 미사일 저런 거죠.
예. 네네.
저렇게 쪼개지면서 떨어지면 어디에 얼마나 떨어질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죠? 어떤 게 진짜 핵탄두인지 모르요.
아,
지금은 세 발이면 초기 단계거든요.
네.
그래서 다탄두가 열 발 내리 스무 발을 터뜨리거든요.
아, 예.
그렇게 되면 요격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번에 볼 때 미리 전, 전파 이거 해서 잡히게 했다.
그렇군요. 예.
낮 시간에 했다.
예.
또 고체 연료 썼다.
예.
그 다음에 저렇게 쪼개지는 걸 했다 이럴 때 보면 우리가 이 정도 됐으니 봐라.
예.
그리고 과시한 측면이 이번에 많이 있어요.
예. 자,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가 처리하겠다, 우리가 handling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게 어, 북한에 대한 어, 사전 선제 타격인지 아니면 참수작전을 고려하겠다는 것인지 아직 메시지가 분명치는 않지만 김정은이 오늘 도발로 다시 한번 미국이나 동맹국도 여러 나라의 전 세계에 안 좋은 영향을 미쳤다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자, 두 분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들으신 대로 북한이 오늘 새벽 세 시 십칠 분경 칠십오 일 동안의 침묵을 깨고 도발을 감행했습니다. 역대 최고 고도로 가장 멀리 가장 이른 시간에 미사일을 쏘아 올린 건데요. 화성 십사형 아이씨비엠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네, 자세한 이야기 김기호 경기대 정치전문대학원 교수, 안찬희 세계북한연구센터 소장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방금 들으신 것처럼 이번 미사일 그냥 흘려버리기엔 최초, 최고, 최장 이런 기록들이 속출했습니다. 일단 짚어봐야 될 것 같은데 고도가 사천오백 킬로미터, 그 날아간 시간도 오십육 분. 이게 정말 최고 그리고 최장 기록이라면서요.
예, 그 사거리 면에서는 이제 미국 뉴욕과 워싱턴까지 미국 전역과 전 세계 어느 곳이라도 타격할 수 있는 아이씨비엠을 갖췄다.
네. 네.
그런데 이제 사격 비행 시간이 오십육 분이라 그러면
오십삼 분이라고는?
오십삼 분이에요.
오십삼 분?
네, 네.
항상 그, 그렇게 날아가려면 한 삼십오 분 걸려야 되거든요.
네, 오십삼 분.
아,
그렇다면 재진입 속도가 늦는다는 거니까 앞으로 재진입에서는 더 기술적으로 발전할 여지가 있다.
예.
그 다음에 미국 낮 시간에 바, 바, 발사했잖아요.
네.
미국 보라는 듯이 한번 해. 테러 지원국 지정했지?
예.
봐라.
예.
난 쏜다.
예.
그 다음에 중국 이번에 숭따오 헛손질하고 같이 않습니까?
예.
중국 미국 편에 설 거냐 북한 편에 설 거냐 확실히 해라. 뭐 이런 몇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보통 사거리를 계산할, 그렇죠.
그 철수한 건 동창리에서 쏠 줄 알았는데 완전, 네, 완전히 허를 찔러서 평성에서 쏘았다는 게 특징이 있습니다.
예, 뭐 부산이나 뭐 등등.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 빨간색으로 점으로 표시되어 있던 곳들이 그동안 여러 차례 미사일 실험을 했던 곳인데 지금 노란색으로 가운데 표시되는 평성, 이번이 처음이라는 점에서 저 점도 우리가 좀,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는 그런 거죠.
그렇죠. 이제 이동식 발사대를 가지고 쏘기 때문에 북한은 너, 너희들, 예?
이제 지역은 의미가 없군요.
그렇죠.
그렇게 따지면.
지점은 뭐 불시에 어느, 언제 어느 곳에서 의미 시각에서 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예.
근데 이번에 또 이제 미사일이 향한 곳이 일본 아오모리 앞바다, 네, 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아오모리현이 사드 레이더가 있는 곳이라면서요.
네.
그래서 북한이 이런 점도 조금 노린 거 아닌가라는 관측이 좀 나오더라고요.
북한이 이번에 쏜 게 여러 측면에서 과시한 점이 많이 있어요. 사실은 일 일 전에 신호 전파라서 영어로는 시그인트라 그러는데 노출을 시켰거든요.
아, 그래요? 네. 네. 일부러 쏘는
일부러.
일부러 나 쏠 테니까 알고 있어라.
사실을. 네.
아,
어. 그리고서 이제 그렇게 다 위성에서 또 보고 있으니까 일본이고 미국이고 우리고 지금 빨리 대응하지 않았습니까?
예.
쏜다는 건 알고 있었어요. 징후를 일 일 전에 알고 있었어요.
아, 예. 예.
왜 일부러 흘렸을까요?
대, 대화에 안 나와주니까, 또 이, 이, 북한의 요구를 안 들어주니까 어린애가 왜 엄마가 안 봐주면 막 울고 막 똥 싸고 그러지 않습니까?
안 들었을까요?
예.
무시해버리니까 내가 너 이제 공격할 수 있어. 그걸 보여주려니까
네. 고도 곱하기 삼을 한다면서요. 그러니까 보통,
고도 곱하기 삼 내리 사를 하면 되거든요.
예, 예.
뭐 물론 저 탄두 중량이나 뭐 여러 가지 있지만 대략 할 때는 세 배 하면 딱 맞습니다.
감안해야겠지만. 그러니까 사천오백 킬로미터니까 곱하기 삼 하면 만 삼천에서 만 사천 되잖아요.
만 삼천. 그렇죠.
그러면 이제 워싱턴까지가 한 만 삼천 정도가 되니까 지금 워싱턴까지 정상 각도로 쏘아 올렸다면 고각이 아니라 워싱턴, 그러니까 미국 서부 엘에이가 아니라 미국 동부까지도 타격할 수 있다는 그런 무기인 거라는 거죠.
네. 그렇죠. 이게 지금 그동안 칠십오 일 동안 안 한 게 북한이 계속 엔진 출력 연소 실험을 했었거든요.
아, 예.
그 기간이 걸렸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번엔 저 미국 전역을 타격할 수 있고 전 세계 어디든 타격할 수 사거리 면에서는 확보했다.
네.
이렇게 보는 게 좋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근데 사실 지금 북한이 한 칠십오 일이죠. 동안 잠잠해서 저는 약간 대화 제스처를 국제사회에서 보내니까 약간 숨고르기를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핵무장에 대한 미련을 그, 그 포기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북한은 포기해서 조용한 게 아니라 완급 조절을 한 거죠.
예.
그동안 뭐 트럼프의 동북아 순방이 있고 항모가 석 대씩 나오니까 이제 겁을 먹고 조절했고, 특히 이제 지난번 쑹타오 연락부장이 왔을 때,
네.
중국의 특사가 왔을 때 북한에.
왔을 때 그 시진핑의 친서를 가지고 왔는데 김정은이가 안 만나주고 빈손 들고 돌아가잖아요.
예.
그게 바로 북한이 이번 아이씨비엠 발사의 바로 징후였다.
예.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분명히 그랬,
휴일, 뭐 공휴일이 아니고 일부러 낮 시간에 그리고 전파 그걸 일부러 흘려주고.
예.
근데 사천오,
그러니까 시, 실제로 도발하겠다는 의도보다는 뭔가 우리의 요구를 들어달라는 과시용.
예.
어?
아니, 두 가지가 다 있어요.
네, 다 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사천오백 킬로미터까지 올라간 거는 사드는 백오십 킬로미터밖에 못 올라가거든요.
그게 안 되는군요.
아, 네.
네, 네. 그리고 지비아이라는 게 오거나 또 사드 새로 개발하는 블락, 이지스함에 새로 개발하는 에스엠씨를 blockade 투 원, 그 A가 와야 천오백 킬로미터까지 가니까 네가 요격할 수 있어?
예.
뭐 이런 거죠. 근데 일본이 이번에 제이 얼랏을 발송하, 발동하지 않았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거는 미국하고 위성에서 미리 보기 때문에 초구, 초탄 뭐 올라오는 단계부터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
이게 어느 방향으로 간다는 거.
예.
그러니까 얼랏 될 필요는 없다.
예.
이런 것까지 한 거죠.
우리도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오후에 이 도발 징후를 미리 알고 합참의장에게 알아서 대응하라 이런 지시를 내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북한이 의도적으로 흘렸다는 부분은 좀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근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북한이 거의 칠십 일 넘게 도발을 안 하고 있었는데 어제 우리가 노동신문에서 봤을 때 북한 김정은이 메기 공장을 갔어요. 그래서 아, 한각의 메기 공장 이제 뭐 경제 이쪽을 좀 지켜볼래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우리의 착각이었네요.
그렇죠. 뭔가 이번에도 분명히 김정은이 현장에 갔을 겁니다.
예.
그러니까 메기 공장에 간 건 어제 갔다고 노동신문이 보도했지만, 그렇죠.
겠죠. 쏘지 마라. 핵실험하지 마라.
예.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만약에 만나면 답을 줘야 되니까 안 만나고 돌려보낸 거는 우리가 예정대로 할 테니까 그리 아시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렇죠. 내가 갈 길 갈 테니까 당신이 와도 시진핑이 와도 나는 안 만나줄 수 있다.
예. 예.
이런 시그널이었기 때문에 북한은 이미 단호한 자기 스케줄대로 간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예. 자, 지금까지 고도도 사천오백 킬로미터로 가장 높았고, 그다음 비행시간도 오십삼 분으로 역대 최장기록이었습니다. 그다음에 또 최초가 하나 있는 게, 자, 그동안에 쐈던 여러 군데 미사일 발사 실험 장소 가운데 그게 아닌 평안남도 평성에서 쏘았는데 이 평안남도 평성은 어떤 지역입니까?
어, 평안, 어, 평안남도 평성은 한마디로 평안남도의 도소재지입니다.
예.
그래서 그 평송이라는 글자가 이제 평양의 평자하고 이룰 송자를 써서 평양을 지키는 성세다.
아,
네.
이런 뜻에서 이제 이름을 지었고, 특히는 이제 평성은 바로 지금 그 저 미사일 엔진 개발의 그 창시자인 이제 김정식 군수공업부 부부장이 졸업한 평성 이과대학, 북한의 최고의 순회들을 모아서 공부시키는 평성 이과대학이 있는 곳이고,
예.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대덕 연구단지나 카이스트 이런 대학이 있는 곳이라는 거죠?
바로 그렇죠.
예.
그게 있고 또 그 옆에는 순안 비행장이 있고 또 그 옆에는 이제 성천 어, 북한의 바로 어, 전략군 사령부가 있는 북, 김정은이가 지난 오월에 그 벙커까지 방문했던 그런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평성을 장소로 지정했다는 것은 우리가 이제 북한이 아이씨비엠 쏜다면 적어도 평안북도 동창군
예. 예.